안녕하십니까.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제 옆에 보고요. 아, 잊을만 하니까 이분 나오셨네 하는 분들이 계시죠. 김민정 아나운서 한 주간 대신해서 정은혜 아나운서 오랜만에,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은혜입니다. 제가 저번에 이어서 이렇게 또 함께하게 됐는데 제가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열혈 시청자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일주일 동안 나들이 나온 기분으로 시청자분들과 즐겁게 소통하면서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봄처럼 아주 재밌고 또, 그랬어요.
화사하죠?
네. 그래서 봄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정은혜 아나운서?
저는 요즘에 집에만 있기 참 답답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걷는 걸 많이 하는데 이렇게 봄바람도 느끼고 또 예쁜 꽃들도 구경을 하면서 이렇게 저처럼 걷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걷기. 아. 아니, 지금까지 봄 되니까 이제 겨우내 굳어있던 몸을 풀기 위해서 운동, 아무래도 건강을 많이 챙기죠.
네. 네, 맞습니다.
구기 운동도 많이 합니다. 뭐 테니스나 배드민턴 할 줄 아세요?
제가 배드민턴 또 엄청 잘하잖아요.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인도네시아에서 3년 연속 배드민턴 대회에서 우승까지 했다 이 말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이게 진짜. 아, 진짜예요? 아, 자랑할 만하네요. 인도네시아 그 배드민턴 강국이잖아요.
네.
그 실력은 다음에 확인을 해보는 걸로 하고, <laughs> 오늘은 저희가 테니스 신동 이야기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강민지 리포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민지입니다. 테니스는 매너를 갖춘 스포츠이자 오랜 시간 동안 남녀노소 즐길 수 있어서 많이 사랑받고 있는 스포츠인데요. 그런데 울산 테니스계에 아주 뛰어난 신동이 나타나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친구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드넓게 펼쳐진 푸른 코트 위를 가득 메운 사람들. 따뜻한 봄바람을 가르며 운동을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어른들보다 체구는 작지만 남다른 실력을 자랑하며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은 한 소년.
우와.
파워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정말 우리 저희보다 동호인보다 훨씬 나은데요.
초등학생인데도 너무 잘 치네요. 앞으로 장래가 유망할 것 같아요.
혜성처럼 나타나 울산을 들뜨게 한 테니스 신동 김시윤 선수를 지금 소개합니다. 새로운 계절의 시작을 알리는 예쁜 꽃들의 향기로움과 함께 바야흐로 바깥 활동을 하기 좋은 계절, 봄이 왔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울산 시민들이 더욱 건강한 삶을 이어가는 곳, 문수체육공원을 찾은 사람들의 발길도 부쩍 늘었는데요.
테니스장 역시 빈 곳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테니스 인구가 급속도로 20, 30대 인구가 늘어서 지금 저희들 문수 테니스장 22명 같은 경우에는 주말이라든가 야간 같은 경우에는 예약을 못하면은 사용을 못할 정도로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이야,
테니스 정말 매력적인 운동이죠.
맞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테니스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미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으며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는 테니스. 여유롭게 자연을 누리며 건강도 챙길 수 있어서 인기 만점인데요. 신나게 라켓을 휘두르다 보면 스트레스도 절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가족끼리 좋은 시간 보내고 또 운동도 하고 날씨도 좋아서 나들이 겸 오고 있습니다.
일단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벚꽃도 피어 있고.
음.
그래서 일상의 뭐 피로함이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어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저 보기만 해도 힘이 넘치고 여기까지 활기가 느껴집니다.
예.
테니스는 가볍게 취미로 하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어린 선수들에겐 인생을 건 소중한 꿈이기도 한데요. 남다른 실력과 분위기를 내뿜으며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이 앳된 소년이 바로 울산의 테니스계를 놀라게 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예, 명덕초등학교의 5학년에 재학 중인 김시윤 선수입니다.
음.
김시윤 선수는 전국대회에서도 수없이 우승을 많이 했는 선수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동호인 상위 클래스 에이스들을 하고 해도 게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동호인이라 하더라도 성인과의 대결 쉽지 않을 텐데요.
네. 진짜 잘하나 봐요.
예, 실력이 출중한가 봅니다.
실력이 궁금해요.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이 한창 즐거울 초등학생이지만 일찌감치 테니스 선수가 되겠다는 목표를 정한 시윤 군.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1학년 때 친구가 테니스 하는 거 보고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저도 테니스 다녀봤는데 테니스 코치님이 운동신경이 있는 것 같다 해가지고 한번 운동을 시작해보라 했어요.
아,
8살 시윤 군이 입학한 학교의 대표 스포츠였던 테니스. 이 운명적인 만남은 시윤 군의 재능을 발견하는 중요한 계기가 됐는데요. 이때부터 시윤 군의 생활은 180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TV로 세계적인 선수들을 찾아보았고 주말에 친구들이랑 놀러 갈 수 있었는데도 테니스장에 가서 연습을 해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울산은 테니스 실업팀이 한 개에 불과할 정도로 저변이 그리 넓지는 못한데요. 녹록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전국 대회를 석권하며 활짝 피어난 시윤 군은 지역 테니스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까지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인데 되게 잘한다.
오, 진짜 잘한다. 오, 정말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잘 치나?
파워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정말 우리 저희보다 동호인보다 훨씬 나은데요. 예, 앞으로 가망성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초등학생인데도 너무 잘 치네요. 앞으로 장래가 유망할 것 같아요. 아마 국가대표 선수도 우리 울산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이야, 모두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이 선수, 이렇게 되기까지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시윤군의 타고난 재능도 재능이지만 자신의 끊임없는 노력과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 가족의 응원도 큰 힘이 됐다고 합니다.
이분은 어머니이신가 봐요?
우리가 테니스의 태자도 모르다가 시윤이 때문에 이제 명덕초 부모들도 그렇고 테니스를 많이 시작을 했거든요. 하는데 해보니까 진짜 힘들어요. 힘든데 애들은 이제 즐기면서 운동을 하니까 자기한테도 많이 도움이 되고 이제 인생의 진로가 바뀔 정도로 테니스로 이제 자기는 이제 훌륭한 테니스 선수가 되는 게 목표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하는 만큼 이제 뒷바라지 할 수 있는 만큼은 제가 해주려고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멀찌감치 떨어져 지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는 훈련 동작 하나하나 함께 점검하며 시윤군의 매니저 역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유나, 여기 포핸드 칠 때는 공에 더 바짝 붙어서 치면 더 나을 것 같은데 어때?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테니스가 활동량이 엄청 많은 스포츠다 보니까 하면서 자기가 운동량도 너무 많고 많은데도 이제 지치지 않고 하는 거 보니까 애지만 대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대견하면서도 늘 안쓰러운 그게 부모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네, 부모님, 그 어머니 한마디 한마디에서 그 애착과 또 걱정, 염려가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드디어 오늘의 연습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윤군. 이제 아늑한 보금자리에서 마음 놓고 지친 몸을 쉬게 할 시간인데요. 자신의 몸만한 커다란 가방을 예쁘게 정리해둔 곳은 다름 아닌 자랑스러운 트로피 앞. 이 수많은 상패와 트로피가 그동안 노력의 시간을 대신 말해주는데요. 하나하나 다 나름의 의미와 감동이 있겠지만 시윤군이 가장 아끼는 트로피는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트로피 되게 많죠? 1년에 10번 이상 항상 대회를 나갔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트로피는 뭐야?
이거요.
왜 제일 기억에 남어?
1학년 때 한 달 배우고 처음 대회 나가서 입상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한 달하고요?
오, 첫 트로피인가 보네요.
<laughs>
테니스에 대한 추억을 한껏 늘어놓더니 갑자기 무언가를 열심히 찾기 시작하는 시윤 군.
뭘까요?
집안 구석구석 열심히 살핍니다.
엄마, 내 운동기구 어딨어?
밸런스 잡는 거 여기 있네.
어.
아들이 요청한 도움에 어머니가 가져다 준 건 정체를 알 수 없는 둥그런 물체. 곧바로 그 위를 밟고 올라서더니 아슬아슬 한참을 꼿꼿이 서 있는데요.
헉, 균형을 잘 잡고 있어요.
엄마, 이거 해볼래?
엄마 자신이 없는데 한번 해볼까?
어.
이어진 엄마의 도전. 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은지 시윤 군과는 달리 어머니는 계속해서 넘어지길 반복합니다.
이건 무슨 운동기구야?
이거 밸런스 운동이요.
이거 하면 뭐가 좋아?
이거 테니스 칠 때 중심이 안 무너지고 밸런스를 잡아서 칠 수 있어요.
아,
집에서도 계속되는 훈련. 어머니가 이번에는 코치 역할을 자처하고 나섰는데요.
야,
아들의 꿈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부모의 마음. 그런 부모님이 실망하지 않도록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아들의 노력이 슬며시 미소를 자아내게 합니다. 마음마저 따뜻해지는 가족의 모습이죠.
네.
시윤님도 저렇게 나달 선수처럼 포기하지 않고 아무리 힘든 상황이어도 경기는 끝나야 끝난 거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어. 제가 하는 말이 시윤이 보고 멘탈이 약하다고 멘탈을 부여잡고 게임은 끝나야 끝나는 거니까 끝나지 않으면 모르는데 지레 아우 내가 졌다 이런 포기하는 마음을 갖는데 그런 마음을 갖지 말고 끝까지 하는 그런 승부근성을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이고, 어머니께서 이렇게 응원해 주는데 아드님이 힘이 나시겠어요?
네. 또 어딜 가나 보네요.
네, 이른 주말 아침이지만 시윤 군은 오늘도 어김없이 엄마와 함께 집을 나섰는데요. 다정하게 두 손을 맞잡은 두 사람의 목적지, 과연 어디일까요?
어머니 지금 오늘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울산 문수 테니스장에 시윤이 친구들하고 온다 해서 훈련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아까 주말이라고 하셨는데 연습을 빠뜨리지 않네요.
다시 찾은 문수 테니스장. 오늘은 또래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훈련을 시작하는데요.
친구와 함께라 그런지 유달리 몸도 마음도 가벼워 보입니다.
끝까지 안 가니까 공이 회전 숫자가 적잖아. 지금 스윙 자체가 여기서 스윙 늘어지면은 회전 속도가 줄잖아. 그지? 회전 속도가 많아야지만이 빨라야지만이 공에 힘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순간적인 펀치력, 스윙의 속도에서 공의 파괴력이 나오잖아. 그지?
힘들지만 재미있고 훈련하면 실력 느는 것 같아서 좋아요.
시윤아, 일로 와봐.
그리고 조그마한 그 연습만 할 수 있는 거.
오늘 저 아저씨하고 한번 게임 한번 해볼래?
네.
이길 수 있어?
네.
네, 여기 어른하고 경기 아닙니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코치 선생님의 갑작스러운 제안에도 망설임 없이 시합을 받아들인 시윤 군.
와,
시작과 함께 막상막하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자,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하지만 경기가 무르익어갈수록 지친 기색은커녕 갈수록 힘이 넘쳐나는 시윤 군의 스윙에 상대 선수의 실수가 이어지고 맙니다.
<laughs> 대단하네요.
시윤 군의 표정은 점점 밝아지고 경기는 어떻게 마무리됐을까요?
어떻게 해요? 최종 스코어는?
게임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4대 0으로 졌습니다.
와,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시윤이가?
생각보다 초등학교 5학년인데 공에 기교도 있고 파워도 있고 발도 빠르고 제가 뭐 승부를 걸 수 있는 게 없었네요.
아니, 이분도 꽤 치시는 분 같았는데, 뭐 압도적인 승리네요.
네. 그래서 성인을 상대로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테니스가 좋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다는 시윤 군. 타고난 재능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쉼없이 이어가고 있는 노력까지. 울산의 테니스 신동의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김시윤 선수로 인해서 울산에 이제 테니스가 발전할 수 있는 요지도 될 것 같고, 그다음 시윤이를 협회에서 키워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줘서 이제 전국적으로 알릴 수 있고 세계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고 싶습니다.
연습도 많이 하고 대회도 많이 나가서 실력을 키워서 그거 4대 메이저 대회를 뛰는 게 꿈이에요.
와.
야, 멋지네요.
어느 날 8살 소년에게 찾아온 테니스와의 만남. 이 운명적인 시작은 5년이란 시간을 지나 전국 대회 우승이라는 눈부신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세계 4대 메이저 대회에 나서 한국의 테니스를 알리겠다는 시윤 군의 야무진 목표가 현실로 이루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고 있는 울산의 테니스 신동 시윤군의 이야기였습니다. 저도 보는 내내 참 흐뭇했는데요. 두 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저는 저 테니스 팬이라서요. 이렇게 점 찍어놓고 앞으로 10년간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
뭐 우리나라의 이형택이나 정현 선수 넘어서요. 이제 그 롤모델을 삼고 있던 나달이나 또 페더러, 조코비치 수년 뒤에 한국에서 이런 선수 나오지 말란 법 없습니다.
네.
우리 시윤 군이 열심히 해서 꼭 그런 대형 선수가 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네, 묵묵히 자신의 꿈을 향해서 가는 그 시윤군의 모습이 자신뿐만 아니라 또 주변 사람에까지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분위기라면 울산에 더 많은 훌륭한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올해도 전국 테니스 대회에서 시윤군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윤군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자라나는 모든 스포츠 꿈나무들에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관심도 가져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시윤군이 태극 마크를 달고 당당히 세계 무대에서 뛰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